중단원 마무리 9번입니다. 자, 두 분수 9분의 1과 5분의 4 사이에 있는 분수 중에서 분모가 얼마? 분모가 45래. 45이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 개수 구하라고 했어. 그럼 분모가 45인 것 중에 찾으라고 했으니까 우리 9분의 1보다 큰 A인 것이고 그 다음에 5분의 4 사이에 있는데 A가 45래 분모가. 그럼 우리 45로 다 통분하자. 45로 다 통분하면 45분의 5, 그다음 얘는 45분의 어떤 A 값이 되겠지? 그럼 45분의 얼마? 36입니다. 그럼 A 들어올 수 있는 값은 어떻게 됩니까? 자, 그러면 5보다는 크고 36보다는 작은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A에 들어올 수 있는 우리 조건을 찾아야 되겠지. 그러기 위해서 45를 먼저 소인수 분해할게요. 그럼 45 소인수 분해하면 5, 9, 45, 3 곱하기 3. 단번에 나왔네? 3제곱 곱하기 5분의 A가 되겠어요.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 개수 찾으라고 했네? 그치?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라고 했으니까 일단 먼저 전체 개수부터 구해볼게요. 자, 전체 개수. 전체 개수는 자, 36보다 작은 35는 포함되죠. 그리고 5보다 큰 6도 포함되죠. 그 다음 더하기 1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얼마? 30? 딱 30이 되네요. 자, 그럼 또 찾아야 되는 거는 이제 유한소수 되는 걸 찾는 거야. 안 되는 걸 찾는 것보단 되는 걸 찾는 게 훨씬 더 개수가 적기 때문에 더 빠릅니다. 그럼 우리 여기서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는 A의 조건은 어떻게 돼요? 분모에 2 또는 5만 있어야 되니까 3제곱이 약분돼 버리면 없어지겠지. 그럼 어떻게 돼? 9의 배수는 A에 9의 배수가 들어가면 유한소수가 돼요. 자, 그럼 우리 9의 배수는 이 사이에 몇 개? 이 A에 몇 개 들어갈 수 있어요? 9, 1, 9, 9, 2, 18, 9, 3, 27, 9, 4, 36이니까 몇 개? 딱 3개만 되네요. 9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개수는 몇 개? 3개. 자, 9의 배수 될 수 있는 건 3개입니다. 자, 그럼 전체 개수 30개에서 몇 개? 3개를 빼면 얘가 어떻게 된다? 유한소수가 될 수가 없다. 그래서 답은 27이 된다.